들어갑니다. 어때요?
뭐? 좋네?
넓습니까? 괜찮, 괜찮. 넓다.
이게 넓네.
진짜 넓다. 이거 빨리 이거 먹어야 되는구나.
응?
좋다, 좋다.
신발 신 신발 신고 들어오실 겁니까?
응, 좋아요. 화장실 불을 어떻게 켜죠? 음. 우와. 나쁘지 않죠?
아니 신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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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신고
<laughs>
이 닮았어?
치즈까츠랑 이가 뭐였지? 돈 뭐였지 이게?
수육같이.
수육까츠. 먹어볼까? 어때? 경주월드로 고고! 어딜 가든 운전을 발로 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.
많지, 많지.
진짜. 왜 그러는 걸까?
아니면 황리단길을 가서 밥을 먹고 갈까?
지금?
응.
이미 왔잖아.
아직 멀었어.
그럴까? 아니 아니 지금 거기를 지나친 거 아니야?
아니, 가면 되지 왜.
그럼 그럴까? 밥을 먹고 경주월드를 갈게요. 어제 못 갔던 경주에 있는 소고기라는 곳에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. 제발 오픈해라. 어떤 걸 해볼까? 뭐, 뭐 하고 싶어? 이거 해볼래? <laughs> 이거 얼마야 이게?
오백 원 두 개.
아, 오백 원이야?
응. 지아는 그거 해야지. 재물을.
오빠는 뭐 어떤 거 하고 싶어?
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. 재물을.
제 무릎?
아, 두 개, 두 개, 두 개.
두 개, 아, 두 개야?
응.
이거를 해봐야지. 뭐야? 어떻게 끼라는 거예요, 그러면? <laughs> 안 되지. <laughs> 안 되지. 어, 됐다. 볼까요? 볼까요? 어, 이건 짧네.
뭔, 뭔가 나오겠지 뭐.
금, 오, 좋대. 오!
안 되잖아.
안 되지. 뭐야?
혹시 안 되지. 원숭이는 안 되는 건가요? 야, 해라!
어, 된?
어, 해라! 나왔다!
이렇게 두꺼워.
엄청 길다고 했어. 가서 읽을까? 감태 주먹밥. 맛있어.
맛있네.
응. 이게 감자전인가? 배추전? 배추전? 배추전. <laughs> 왜? 소갈비찜. 경주월드, 경주월드 갑니다.
오늘 드라켄 탈 수 있는 거겠죠?
달지.
그런가? 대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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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<gasps> 진짜 크다. 이거야? 대박 사건. <gasps> 제발.
이거 먹으면
<gasps> 우와. <laughs> 저기요? 어머니 감히 그런 상스러운 말을. 경주월드에 왔습니다. 이거 안 한다네요. 망했어요.
이거?
경주월드.
선물 준다는데?
뭐 주는데? 뭔데? 핫팩이 핫팩.
응.
<laughs> 대박. 드디어 타보는 썰매, 그치?
응.
진짜 재밌겠다. 썰매 타러 간다 간다.
엄청 오래 기다렸지요. 우와, 이거 해변 수 있네.
그거 탈 거 많다, 경주월드.
이거 뭐지 저거? 그냥 자연스러운 소스판인 것 같은데?
아, 어, 스윙 축소판. 그치?
소스판이네.
너 타고 싶지 않은데? 얼마 만에 타보는 거지, 썰매?
준비되었으면 출발할게요. 출발.
대박.
다음 분 올라오실게요. 네, 다음 분들 탑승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. 튜브 양쪽에 있는 손잡이 정면.
관람차. 진짜 대박.